자영업자들이 줄폐업이라 그러죠. 코로나 때보다 더해요.
경기가 안 좋아서 매출이 나오지 않았어요. 결국 네일샵을 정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전보다 물가가 많이 올라서 장보기 요즘 정말 힘드네요.
회사 다니며 열심히 일해도 내 집 마련이나 미래 준비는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요.
경제가 안정돼서 자영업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좋겠습니다.
영세 자영업자가 저금리 대환 대출을 비롯해 숨통을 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겠습니다.
사실 자영업자분들이 우리 민생경제의 뿌리고 기본 아니겠습니까? 이번 시간을 통해서 현실적인 방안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보람찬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좀 더 다양한 것들을 보실 수 있을 거고, 이 농사가 다 끝나고 나면 여기 주민들과 함께 마을 축제를 한번 열 거예요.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 있어서 로컬 씬이라는 게 생기고 있지만 다들 실패를 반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연 정부 지원 사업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지 좀 더 적극적으로 논의해봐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현재와 과거가 결합이 된다면 더 멋진 매력적인 세상이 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많은 소상공인들에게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민생경제를 살릴 모멘텀은 결국 현장의 목소리에서 나옵니다. 토크가 정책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당을 모든 소득과 합쳐서 직접 목소리를 내고 함께 원하는 정책을 찾아가는 디지털 토크 라이브 모두 함께 하시죠.